자, 길이가 일인 어, 성냥개비 이십 개를 모두 사용해서 삼각형을 만든대요. 삼각형을. 어. 자, 삼각형의 결정 조건 뭐였지? 삼각형의 결정 조건 가장 큰 변의 길이보다 나머지 두 변의 길이합이 더 커야 된다. 어. 자, 그래서 어, 그 개수를 각각 X, Y, Z인데 이 X, Y, Z 어, 이러한 어, 관계가 되도록 어, 그거 낫다. 자, X, Y, Z 이런 관계가 되도록 하면서 성냥개비는 이십 개다. 자, 이렇게 되는 삼각형이 몇 개냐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러면 일단은 어, X, Y, Z의 총 개수가 이십 개니까 우리는 일단 기본식을 세우면 첫 번째는 X, Y, Z의 합은 이십이다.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부정방정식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야. 그 다음 두 번째, 삼각형의 결정 조건에 의해서 뭐라고요? 가장 큰 놈이 X잖아. 그러니까 그 X가 가장 큰 놈은 어, Y 더하기 Z보다는 더 작아야 된다고. 이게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었죠. 자, 그럼 당연히 누구를 기준으로 케이스를 잡는 게 맞다고요? 누구를 기준? 누가 제일 특별해? X가 제일 특별하잖아. 그리고 또 X가 제일 큰 놈이잖아. 그럼 X를 기준으로 가는 거야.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거는 어 최대 그리고 최소 얼마가 될 수 있냐면, 물론 생각해서 풀 수도 있지만 우린 이것을 조금 더 식을 바꿀 수 있어. Y 더하기 Z 대신에는 어 이거 대신에는 이십 마이너스 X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. 그럼 넘겨주면 이엑스가 이십보다 작다. 그럼 X가 십보다 작다. 그러니까 X는 최대 구까지 가능한 거죠. X가. 그래서 X를 기준으로 케이스를 잡으면 첫 번째 X가 구가 되는 경우, 두 번째 X가 팔이 되는 경우, 어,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그러면 최소 얼마냐? X가 제일 큰 놈이야. X가 제일 큰 놈이야. 그럼 X는요, 제일 작은 X값은 얼마일까요? X가 칠 될 수 있나요? 칠 될 수 있죠? 어? 칠 더하기 칠 더하기 육 이런 거 되거든. 그럼 X가 칠도 가능해.
그런데 x가 육이 될 수 있나? 안 되죠. x가 육이면 y랑 z 합은 어? 십사가 되거든. 그러면은 y 또는 z가 더 큰 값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. 그러니까 가능한 x는 구, 팔, 칠밖에 없어. 자, 이제 개수를 세는 거야. 그럼 x가 어, 뭐 구가 된다면, x가 구가 된다면 구를 집어넣어주면 y 더하기 z가 십일이 돼야 돼. 그러면 우린 그 다음 큰 놈인 y를 기준으로 생각하면 되잖아요. 그러면 y 더하기 z가 십이 되려면 그러면 이 y, z가 될 수 있는 것은 그 y가 z보다는 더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그 y가 구고 z가 이가 될 수도 있고 y가 팔, 삼, 칠, 사, 육, 오도 되는데 오, 육이 되는 순간 z가 더 커지니까 안 되겠네. 네 가지죠. x가 팔이면 마찬가지야. y 플러스 z가 십이가 돼야 돼. 그러니까 x가 팔이니까 y는 최대 팔까지 가능하다. 팔, 사, 칠, 오, 육, 육. 세 가지다. 자, 계속 해보는 거죠. x가 칠이면 y 더하기 z가 십삼이고 y는 최대 칠까지 가능하니까 칠, 육인데 더 이상 없다. 어, y가 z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. 그래서 네 개, 세 개, 한 개, 전체 여덟 가지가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간단하죠? 어, 간단합니다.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 습관만 기르면 돼요. 그러니까 문제가 어려운 게 아니라 그 문제를 풀었을 때 그 푼 게 어거지로 푸는 게 아니라 어, 올바른 습관을 가지고 푸는 거, 이게 더 중요한 거야. 그러니까 각각의 케이스를 정확히 나누고, 그러니까 왜 이런 식으로 케이스를 나누는지, 그리고 그 수식을 누구를 기준으로 어떻게 생각할 건지, 항상 이런 거에 대한 습관적인 부분만 잘 만들어주면.